간들간들입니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흔들고 약간 했어!
미치겠다. 안 했지, 이윤민 선생님 이거 안 했지?
다 했어!
시키면 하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 간들에 대해 간드러지게 알려드리는 간들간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장내과 김용철 교수님을 모시고 신장 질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장이 이제 콩팥으로 이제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신데, 우리 몸에 이제 콩팥이 두 개가 있는데 몸에 있는 수분을 걸러준다든지 노폐물을 걸러주는 그런 기능을 담당하는 장기를 보는 과가 이제 신장내과고요. 저희는 내과니까 이제 수술하거나 그러진 않고 주로는 이제 신장병을 진단하고 치료하고 뭐 신장 이식도 하고 있습니다.
간이 안 좋으면 콩팥, 신장이 같이 안 좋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이게 정말 그런가요?
간이 많이 나빠지면 콩팥이 쉽게 말하면 따라서 나빠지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왜 간은 여기 있고 콩팥은 따로 돼 있잖아요.
간이 나빠지면 이제 보통 일반 분들이 복수 같은 게 차거나 그래서 이제 몸이 많이 붓고 이럴 수 있는데, 그런 부종이 발생하고 하면은 몸에 있는 여러 장기의 혈액 공급이 덜 되게 되는데, 그 중에 이제 콩팥의 혈액 공급이 덜 되는 경우가 많고, 그런 경우에 이제 급성 신손상이라고 해서 콩팥 기능이 갑자기 나빠지는, 그냥 지방간이 있다든지 뭐 약간 간 기능이 일시적으로 나빠지는 그런 환자분들에서는 콩팥이 흔하게 나빠지진 않고요.
네. 그렇진 않고요.
굉장히 간이 이제 거의 이식이 필요한 만큼 많이 나빠진 환자들에서는 그렇게 콩팥이 따라서 나빠지는데, 네, 같이 나빠지는 거를 간신증후군이라고 합니다.
간과 신장 같이 나빠지는 증후군 해당되는 간 질환 환자들은 항바이러스제 이런 약들을 같이 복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약들 때문에도 콩팥 신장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는 건가요?
간 자체가 이제 일반인들께서 이제 간이 몸에 있는 뭐 독소를 분해한다든지, 그 다음에 간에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 약을 분해해서 몸으로 배설시킨다든지 이런 것들로 쉽게 알고 계신데, 콩팥도 역시 그런 분해된 약물이나 여러 가지 성분을 소변으로 배설시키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콩팥이 같이 나빠지는 경우가 약 때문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네네.
그래서 간이 나쁜 분들이 B형, C형 바이러스 약을 드신다든지, 또 여러 가지 항생제에 노출이 된다든지, 그 다음에 여기저기 아플 때 많이 쓰고 감기약으로도 많이 쓰는 진통소염제를 이제 뭐 오남용하거나 할 때 콩팥 기능이 따라서 나빠지거나 콩팥이 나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서, 제 외래에도 이제 간이 안 좋아서 다니시는 간경화 환자분들이나 그런 분들이 갑자기 콩팥이 뭐 여러 가지 약을 잘못 드시고 오시는 경우가 있고요.
네네. 그쵸. 네. 네.
한약이 무조건 나쁜 건 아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한약을 뭐 이렇게 잘못 드셨거나 했을 때 간도 나빠지고 때로는 콩팥도 많이 나빠져서 오시기 때문에 그런 약물에 대한 굉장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반대로 어떻게 하면 이런 콩팥, 신장 기능을 좋게 유지를 하거나 나빠진 거를 호전, 회복시킬 수 있는 건가요?
간이 굉장히 나쁜 분들이 콩팥이 따라서 나빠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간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간 기능을 잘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간 경화 환자를 예를 들면은 뭐 굉장히 짜게 드신다든지 고단백식을 한다든지 그러면 간 기능이 일시적으로 나빠지는 경우가 많고 그럴 때 콩팥이 따라서 나빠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간 질환이 있더라도 콩팥병이 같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콩팥병이 있는 경우에 그걸 잘 진단하고 간과 함께 잘 치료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임상 영양사님이 와주셨거든요. 간 재생에 있어서 도움이 될 만한 게 영양학적으로는 단백질이라고 해주셨거든요.
네, 네, 네.
근데 또 선생님께서는 아까 좀 전에 고단백을 먹으면 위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게 과연 어떤 게 맞는 건가요?
단백질을 굉장히 제한하는 거는 영양 결핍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단백질을 섭취하는 건 당연히 필요합니다.
맞아요. 잘 먹어야 된다고 했거든요, 단백질을.
네, 근데 이제 정답은 있지 않기 때문에 환자별로 적절한 단백질의 섭취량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나의 지금 질환 상태에서 맞는 단백질 섭취량이 얼마인지를 잘 상담하고 지속적으로 교육하고 노력하고 의료진과 상의해야 됩니다.
물을 많이 먹고 수분 섭취를 많이 하는 것도 좀 도움이 되나요?
수분 섭취는 잘 하는 게 기본적으로는 맞는데요. 워낙에 간 기능이 많이 나쁘거나 콩팥 기능이 많이 나쁜 경우에 또는 뭐 콩팥병이 있어서 단백뇨가 있는 경우에는 많이 부을 수가 있고 그럴 때는 수분 제한이 돼야 될 수 있는데 양말 자국이 난다든지 근데 여기 다리 앞을 눌렀는데 쑥쑥 들어간다든지 신발이 평소에는 잘 신어졌는데 너무 부으면서 신발이 안 들어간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부종이 있다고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수분을 제한해야 되는지를 의사와 상의해야겠죠.
네.
그래서 수분 조절을 잘 하셔야 되지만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싱겁게 드시려고 노력하시고 물은 뭐 1.5리터 정도 드시는 걸 추천합니다.
투석은 언제 하는 건가요?
투석하면 굉장히 일반인들께서 거부감이 많습니다. 100점 만점의 콩팥 기능이 10점 이하로 내려가면 말기신부전증이라고 하고 보통은 그 정도의 기능에 다다른 콩팥병이 있는 분들이 투석 또는 이식을 하게 됩니다.
말기 신부전, 그러니까 만성적으로 콩팥 기능이 떨어진 사람 말고 갑자기 콩팥 기능이 확 떨어져서 소변이 잘 안 나고 이런 분들에서도 사실은 간들간들 환자 중에 투석을 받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 건 왜 그런 건가요?
그래서 이제 간 경화가 많이 진행한 분들이 콩팥이 따라서 나빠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거를 간신증후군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갑자기 콩팥 기능이 뭐 7, 80점, 100점 잘 유지되던 분이 간이 나빠지면서 콩팥이 따라서 나빠져서 갑자기 10점 밑으로 내려가는 그런 경우에도 심한 경우에는 투석을 해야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투석을 하는 데 있어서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는 건가요?
혈액투석 또는 복막투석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투석 방법이 있어서 혈액투석은 쉽게 말하면 피를 걸러줘서 몸에 그 피 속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고 기계로 다시 피를 몸속에 집어넣어주는 거를 혈액투석이라고 하고요.
네.
링겔 주사 맞듯이 그렇게 하는 건 아니고요.
아, 그런 건 아니고.
네, 저희가 이제 혈관을 만든다고 표현하는데 간단한 혈관 수술을 해서 혈관이 좀 도드라지게 만들어 놓고 거기에 이제 바늘을 찔러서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게 혈액투석이고요. 복강 안에다가 이제 튜브를 하나 집어넣고 복막 투석액을 하루에 서너 번씩 넣었다 뺐다 하면서 몸 안에 있는 노폐물을 제거하는 게 이제 복막 투석인데요.
네.
워낙에 이제 간이 안 좋으신 분들은 복수가 차기 때문에 특별한 경우가 아닌 경우에는 간 질환이 있는 경우는 복막 투석이 잘 하지는 않는 시술이기는 합니다.
네. 잘 안 해요. 투석이라는 건 그러면 한번 이렇게 시작을 하면은 평생 뭐 계속 해야 되는 건가요?
콩팥병이 있어서 나빠져서 말기신부전증에 이르면 기본적으로는 이식을 하지 않는 이상은 혈액투석 또는 복막투석을 평생 해야 되는 게 맞고요. 갑자기 나빠지는 급성 신손상이 있는 경우에 혈액투석을 예를 들어서 하게 되면 그 원인이 해결돼서 급성 신손상이 회복이 되면 투석을 안 하게 되는 경우도 왕왕 있습니다.
네. 네. 뭐 예를 들면 아까 항생제나 약 때문에 갑자기 급격히 나빠진 경우에 회복이 되면은 투석을 더 이상 안 돌릴 수도 있는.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안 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제 간들간들해서 간이식을 잘 해서 환자분이 간이식을 받고 좋아졌어요.
네.
그러면 그분들은 다 더 이상 투석을 안 받을 수 있는 건가요?
오늘 드리는 말씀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일 수 있겠는데요.
네.
보통은 이제 간 이식하기 전에 투석 기간이 길어지면 그러면 이제 콩팥이 좋아질 확률이 좀 줄어든다고 하긴 하는데, 뭐 보통은 짧게는 1개월에서 길게는 3개월까지는 간이 나빠져서 투석을 하게 되더라도 간 이식을 잘 하면 콩팥이 회복이 돼서 투석을 안 하게 되는 환자들도 꽤 있습니다.
간이식 환자에서는 면역 억제제를 어쩔 수 없이 먹잖아요.
네. 네.
이 면역 억제제와 신장 질환, 신장 기능과도 관련이 있는 건가요?
면역 억제제에 대한 이제 부담도 환자분들이 많이 갖고 계신데요.
네.
뭐 간 이식도 그렇고 콩팥 이식도 그렇고 흔히 쓰는 면역 억제제가 있는데 그 면역 억제제들 중에서는 콩팥에 장기적으로는 무리를 줄 수 있는 약들이 있습니다.
네.
면역 억제제는 사실은 꼭 필요한 약이기 때문에 그거는 뭐 어떻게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아직까지는 없고, 그렇다고 면역 억제제를 콩팥이 나빠질까 봐 뭐 안 쓰거나 할 수는 없기 때문에요.
네, 네. 그렇진 않아요.
콩팥 이식할 때도 똑같은 면역 억제제를 쓰기 때문에요. 네, 너무 그렇게 콩팥이 나빠지는 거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장기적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약입니다. 네.
선생님, 마지막으로 환자 보호자분에게 드릴 말씀이 있을까요?
간이 안 좋으셔서 뭐 간 경화가 진행하셨거나 이제 이식을 준비하거나 이식을 하고 나신 분들이 이제 계실 텐데요. 콩팥이 여러 가지 간과 함께 나빠지거나 좋아지거나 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해서 신장에 대한 관심을 좀 가져주시는 게 일단 중요할 것 같고요. 굉장히 싱겁게 먹는다든지 단백질 섭취를 적절히 제한한다든지 그런 일단 식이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콩팥에 무리가 되는 약들을 피하는 것, 그런 것들을 굉장히 주의하셔야 되고 병원에서 하시는 대로 잘 따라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뭐 여러 과들 도움을 많이 받고 있지만 뭐 간들간들 같은 경우에 가장 도움을 많이 받는 과 중에 또 하나잖아요. 앞으로도 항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하셔야 되는 게 있어요?
아, 이상한 걸 시키고 그래.
자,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